찬송가 사백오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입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하나님 말씀은 욥기 오 장, 욥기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욥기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너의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아멘. 어, 엘리바스는 지금까지 이제 자신의 경험과 지혜와 생각대로 어, 욥에게 고난을 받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어, 엘리바스는 이제 욥에게 직접적으로, 어, 지금까지는 간접적으로 말했지만 어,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올바른 태도를 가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어, 지금까지 엘리바스는 욥에게 직접적으로 말하기보다 어, 일반적인 예들을 들어서 간접적으로 욥에게 회개를 촉구했지만 어, 본문에서는 이제 너, 내가 이렇게 어, 단어를 직접적으로 사용함으로써 분명히 어, 욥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어, 앞선 이야기보다 적극적으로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말하면서 어, 지금 욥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있다는 것을 어, 은연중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의 이야기부터 오늘의 이야기까지 사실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미 욥도 다 알고 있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욥은 엘리바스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욥은 그의 친구들보다 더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고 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한 사람이었고 그들보다 더 지혜가 많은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욥의 입장이라면 우리도 답답함을 느끼는 것처럼 어, 욥, 욥은 자신의 죄를 지적하는 어, 엘리바스에 대해 답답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어, 속으로 이렇게 이야기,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 어, 네가 이야기하는 것들 나도 안다. 나도 경험했다. 그런데 난 지금 특별한 상황인데 나도 답을 알지 못하겠다. 이렇게 어, 속으로 어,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하나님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자를 구원하시는 어, 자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어, 이 본절을 원문의 의미를 살려서 번역하면, 왜냐하면 그는 상처를 입게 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치료할 것이다. 그가 때리실 것이나 역시 그의 손들이 치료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범하였을 경우에 징계의 막대기로 다루시지만 이 회개할 경우에 어, 치유와 회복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회개하고 돌이킬 경우 회복의 첫 번째로 이 질병을 언급한 것은 어, 극심한 피부병으로 인해 고생하는 욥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어, 엘리바스는 본문에서 욥이 겪는 고통스러운 피부병도 어, 일시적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징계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엘리바스의 말에는 계속적으로 욥이 범죄하였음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욥이 하나님께 베푸실 회복을 구한다면 이 마땅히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뉘우쳐야 한다는 것을 어, 내포하고 있습니다. 어, 계속적으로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해 말씀하는데 십구 절입니다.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께 징계하고 순복할 때에 여러 가지 환난에서 구원하시고 어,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미치지 않게 하는 분이라고 어, 엘리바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 엘리바스의 이러한 말은 욥의 입장에서 볼 때는 고통스러운 말이었습니다. 욥에게 당한 환난과 재앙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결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 욥은 의인으로서 여러 가지 어려운 고난을 당하였습니다. 어, 엘리바스의 말하는 상황 가운데에도 욥은 어, 지금 재 위에 앉아서 자기 몸에서 끊임없이 흘러내리는 피고름을 기와로 긁어내고 고통 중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어, 욥은 자신의 이와 같은 상태를 하나님의 징계, 곧 어, 죄의 결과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처럼 그런 욥에게 여섯 가지 환난과 징계가 하나님의 징계에 따른 결과이며 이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고 어, 순종하라는 엘리바스의 말은 공허하게 들렸을 것입니다.
어, 엘리바스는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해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어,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어, 옛날 시대에 이제 인간을 위협하는 재앙 가운데 가장 두려운 것은 기근과 전쟁이었습니다. 어, 기근은 자연재해로서 당시 농사와 목축을 하는 그 시대 가운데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어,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어서 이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 애굽으로 양식을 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 이는 건조하고 비가 적게 내리는 그 지역 가운데 흔하게 발생하는 재해였습니다. 어, 성경에서 이러한 기근을 하나님의 징계로 언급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심에 대한, 어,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기근이 자연재해 가운데 가장 두려운 재앙이라면 이 전쟁은 인위적인 재앙 가운데 가장 두렵고 큰 재앙이었습니다. 어, 법이 예전에 뭐 존재하지 않던 그 시대 가운데 이 강대국이나 강한 종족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주변국들을 침범하는 일이 흔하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이처럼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기근이나, 어, 전쟁에, 전쟁에서 자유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회개하고 돌이킨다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주실 것을 말하는데, 어, 지금 엘리바스의 말은 욥에게는 적용되지 않지만 우리에게는 필요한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길 때 하나님 은혜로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 마음의 문제, 질병의 문제, 어, 국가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 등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지 못할 문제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는데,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어, 욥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길 때에 욥의 가정과 건강과 재물과 사회적인 지위와 명예까지 완전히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십 절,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어, 엘리바스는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아야 될 이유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어, 이십일 절에서 혀의 채찍은 이 비방이나 모략 혹은 사술이나 저주의 말을 말하는데, 어, 엘리바스는 욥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킨다면 언제 누구에게든지 들을 수, 들을 수 알 수 없는, 어, 이러한 비방이나 저주까지도 모두 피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내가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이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하면서, 어, 욥이 회개하고 돌이킬 때 멸망이 찾아오고 기근이 찾아오지만 결코 두려움에 빠지지 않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욥이 하나님의 징계에 순복하고 회개할 때에 어떠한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될 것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어, 욥이 회개할 때에 임할 복으로서 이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어, 여기서 돌이나 들짐승은 이 원수 혹은 장애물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욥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면 인생의 장애물이 없고 원수와도 화목하게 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칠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기만 한다면 어, 나를 미워하고 눈의 가시처럼 여기던 원수라도 이 나에게 와서 화친하기를 요구하고 관계가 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이 말은 단지 욥의 특별한 상황 가운데는 적용되지 않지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어, 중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이삭은 이러한 복을 받았는데 어, 이삭은, 이삭은 순종을 잘하던 인물이었습니다. 이삭은 어, 기근을 당해서 이 아브라함처럼 애굽으로 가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어, 그랄이라는 지역에 머물렀습니다. 어, 하나님의 이러한 순종으로 인해서 어, 그랄에 많은 축복을 부어주셔서 그로 하여금 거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어, 이번에는 부자가 된 이삭을 시기한 어, 그랄의 왕 아비멜렉이 이삭의 우물을 빼앗았습니다. 어, 그런데 양보심이 많은 이삭은 그때마다 양보하면서 새로운 우물을 팠습니다. 어, 이렇게 세네 차례를 거듭하면서 결국에 브엘세바라는 지역까지 올라왔는데 이 양보하고 양보하는 어, 세상적으로 보았을 때는 어리석은 행동만 한 것입니다. 어, 그때 결과가 이랬습니다. 그토록 박해하고 못살게 구던 아비멜렉이 오히려 두려움에 빠져서 친히 브엘세바까지 찾아와서 이삭과 화친 조약을 맺고 맺, 맺자고 한 것입니다. 어, 지금 엘리바스는 욥에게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어, 이러한 복이 임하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고 보면 정말로 엘리바스도 나름대로 신앙이 있고 하나님에 대한 관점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계속적으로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엘리바스는 어, 이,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될 것을 말하는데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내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내 우리를 살펴도 잃을 것이 없을 것이며, 어, 내 장막은 단순히 집을 의미한다기보다 인간의 육체, 가족, 어, 재산 등 삶 전체를 의미하는데 이 평안함은 정신적인 온전함, 그리고 물질적인 충족함, 마음의 평온과 신체적인 건강 등 어, 어느 한 가지 부족함이 없이 만족스러운 상태를 말합니다. 어, 욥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그의 삶에 완전한 평강이 있을 것을 엘리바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 욥은 이것을 알고 있었고 이것을 그 누구보다 더 많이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어, 욥과 같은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돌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어, 욥의 이야기를 보면서 하나님은 욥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남기셨습니다. 어, 욥의 이야기가 없었다면 우리는 많은 경우 어, 인과응보적인 관점으로만 신앙을 바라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어, 그러나 욥의 이야기는 의인도 고난을 받을 수 있고 또한 우리의 지식과 한계를 뛰어넘는 특별한 상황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욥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남김으로써 욥이 또한 열매 맺게 하시고 욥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멀리 보시고 우리에게 교훈을 남기고자 하셨을 것입니다. 어, 엘리바스는 욥이 듣기에 또한 뼈아픈 말을 내뱉기도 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어, 이 말은 욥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생활을 했다면 이 자식들 잃은 아픔은 없었을 것이라는 어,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는 엘리바스는 장수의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십칠 절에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말로 어, 긴 이야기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어, 그는 욥의 공경, 고난과 곤경에 대해 어, 빌닷과 소발과 상의한 후에 그들이 합의한 내용을 전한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에게 너는 듣고 내게 유익이, 유익될 줄을 알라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는 욥에게 죄에서 돌이킬 것을 촉구하고 그래야 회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 잘못된 전제에서 잘못된 결론이 나왔습니다. 엘리바스는 어, 일반적인 진리로 부족함이 없지만 욥의 특수한 상황 가운데는 맞지 않는 말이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위로자로서 왔지만 오히려 훈계자가 되어서 욥에 대해 동정하고 아픈 마음을 공감하고 위로하기보다 오히려 자신의 논리로서 욥을 더욱 어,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어, 이러한 엘리바스의 말로 이후에 욥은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욥과 그의 세 친구는 쳇바퀴, 쳇바퀴가 돌듯이 소모적인 토론만 계속적으로 하게 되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우리는 슬픔에 빠진 사람에게 고통을 더하여 주기보다 그 사람의 진정한 위로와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져서 우리는 합당한 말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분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편견에 붙잡히지 않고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는 더욱 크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욥기를 보면서 의인도 고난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욥과 같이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넓고 크신 하나님, 우리의 생각은 좁고 또 우리는 작고 약함을 고백합니다. 우리도 엘리바스와 같은 실수를 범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말이 어, 상대방을 더 힘들게 하기보다 정말로 기도해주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말을 할 때 상대방을 살리는 말을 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므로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이 있게 하시고 엘리바스가 말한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욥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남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욥을 통하여 이 땅에서 가장 의로운 자라도 약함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의인에게도 고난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하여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늘 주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땅을 걸어가는 길이 즐거운 길이 되게 하시고 기쁨의 길이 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함으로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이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문제와 모든 치유하심과 모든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곳에 함께하셔서 이곳에 나오는 자들이 더욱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예수님을 잘 믿기 어려운 시대이기도 합니다. 이 젊은 세대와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전진하는 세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일에 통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들이 다 이루어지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